골라내고 평평하게 이렇게 해봐. 반통 해봐. 이런 거 뿌리 같은 거 이런 거 골라내고 돌 골라내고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. 요래, 예, 아, 그래 하니까 이래 이래 하니까.
네.
왜 그래? 그러니까
먼저 번에도 흙 묻은 거 옷도 다 묻었는데 까니까 흙 다 빠져버렸어.
자, 이제 자기 밭에 저 뭐고 씨 보이면 살짝 살짝만 눌러줘 손으로.
안 보여요.
안 보이나?
네. 안 보이면 그냥 놔두고요.
아, 안 보이면 놔두고 보이면 살짝만 눌러줘. 많이 누르면 안 된대.
안 보여요.
어, 많이 누르지 말고 살짝만 눌러줘. 성준이도 씨 보이면 손으로 살짝 살짝 눌러줘.
약간은 편안하게 해.
음.
성준이 왜 안 해?
네. 저거는 왜 제자리에? 그, 그, 가까이 있는데.
자, 자기 거 죽이든 살리든 자기가 잘 쳐봐.
이거 더 파야 돼요?
이제 그냥 비교하는 것만.
되나요?
이래 맞나요, 이거? 너무 쉽나?
너무 깊어.
응? 다시 할까?
자, 오늘은 자, 이제 씨앗을 다 심었지요. 자, 들립니까? 자, 자기 씨앗, 자기 고랑 다 알죠?
네.
중규는 압니까? 모릅니까? 어허. 성준이도 자기 거 어딘지 알지요? 자, 자기 거 앞에 가서 한번 서보세요, 전부. 성준이도 저 가서 서보세요. 자기 고랑 앞에. 어, 그래. 가면서 갖다 주자. 잉? 어.
아, 아,
자, 자기 고랑 앞에, 성준이 자기 고랑 앞에 가서 서보세요.
거기 아니잖아.
어.
일로 오면 되지.
거기 안 되잖아, 준이는.
누나,
성준이 자기 고랑 앞에 가서 서보세요.
저는 여기입니다.
어?
자, 니를 뭐,
성준이 그 옆에, 어, 고기가 자기 거야. 자, 성준이는 음료수 마신다고 하나도 안 듣지요.
자, 마시자.
<laughs> 저 한 발자국 더 뛰면 되겠구만. <laughs> 자, 굳이.
안 그래, 안 그래, 내가 던지면 됩니다.
자, 자, 세 명 다 들으세요. 어, 세 명 다 들으세요. 종규씨도. 자, 성준이도 듣고. 자기 거 이제 아까 오늘 다 심었으니까 이제 앞으로 텃밭에 오면 자기 거 자기가 물 주고 하면 됩니다.
네. 네.
성준이는 알아들었어요. 아까 뭐라 했지요?
자기 타고 자기가 물주.
어, 성준이 고랑 얻은 거야.
요거.
오케이.
세 번째.
어, 종규는 그 두 번째, 어, 자기 거 지기든 살리든 한번 해봐. 잉? 알았지요? 성준이는 빨리 지길 기가.
자기 사는 거는
그럼 살릴 거야. 살리려고 하는데 왜 딴 거 자꾸 생각하고 고랑은 안 보노? 그래, 이거. 어, 이제 앞으로 오면 자기 밭, 자기가 물을 주고 자기가 정성껏 잡초 뽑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자기가 생산했는 거 자기가 잘 키워가지고 나중에 집에 가서 열무김치 담가 먹자. 어,
한 주는 거라고.
야, 달이 떴네요.
좌회전이다, 좌회전.
응? 닥스 훈트네.
음.
닥스 훈트. 자, 우리 이제 회의하러 갑시다.
아까 강사님 있죠?
응?
한 손을 이렇게.
자, 네. 오늘은 텃밭에도 갔다 왔고, 세차도 했고, 어, 저기, 어, 자, 오늘은 여기서, 자, 회의를 합니다. 자, 대한민국에서 맥주를 한잔 하면서 회의하는 건 우리밖에 없겠지? <laughs> 자, 자, 맥주 한 잔씩 오늘 고생들 많았어. 종규도, 종규도 이제 오늘 팔십 점 했잖아. 그지? 자, 어,
아빠는, 아빠, 아빠, 아빠.
한 잔 드세요. 손으로. 음. 반 잔만 드세요. 괜찮습니다. 드세요. 자, 강의사님 한 잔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승규. 승규는 한 잔 마시라.
네. 튀기는 아무
한 병 먹나?
아니, 아니면 되는 거 아니야.
자, 자, 해봐. 됐나? 자, 성준이. 숙여. 숙이세요. 그래.
소주는 튀기는 소주는 한 번.
아, 술을
야, 우리 맥주 한 병 가지고 다섯 명. 자, <laughs> 자, 자, 화이팅 하자. 자, 모두 건강하고, 자, 자립을 위해서. 자, 화이팅! 성준이는 그냥 막 먹어버려. <laughs> 자, 자, 성준이가 오늘 화이팅 해봐. 화이팅! 자, 고생했어. 어, 고생했어.
수고했어.
아우, 시원하다. 어휴, 시원하다. 아. 자, 아, 이제 안건들 하나씩 이제 생각해 왔나? 자, 다시 머리 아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맞지? <laughs> 자, 자, 이제 이렇게 한번 돌아가 볼까? 성준이부터 먼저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. 안건. 아무거나 이야기해도 돼. 이사장이 잔소리가 심하다. 뭐 이런, 이런 안건도 괜찮아. 어? 감사합니다. 자, 성준이 먼저, 어,
무슨 심하다. 성경입니다. 안 된다.
어, 이야기해봐.
안 버렸는데 버렸다.
어? 뭐라고? 크게.
안 버렸는데 버렸다.
아, 안 버렸는데 버렸다고 해가지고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알았어. <laughs> 아, 그게 마음이 좀 상했나? 아, 그래, 그래. 그거는 모르고 그랬기 때문에, 어, 다음에 그래. 알았어. 이제 알았잖아. 그지? 오해가 다 풀렸어. 그러고 우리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절대 거짓말하면 안 돼요. 자, 그 다음 희주 형 한번 들어보자. 안건.
아, 음, 세차를, 세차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,
안 들려. 어, 어,
그 실내 닦을 때,
어,
그, 그, 비누 뿌리지 말고, 수건을
어.
어, 지금 잘하자.
좀 묻혀가지고 이제 닦아야 돼.
아, 수건을 묻혔어. 어,
이게 더러우면 또 뒤집어가지고 닦고, 한 방법이야.
어, 그래.
실내 닦는 것도 뒤집어 가지고 닦아야 돼.
어, 우리가 또, 어, 어, 뒤집어 갖고, 그래. 그래 하고 있지?
네.
아이, 감사합니다. 감사, 감사합니다. 자, 한 개 찍고, 한 개 찍자.
정말 잘 먹고,
성준 잘 먹, 야, 처음이네. 자, 잘 먹, 잘 먹게.
정말 잘 먹을게.
잘 먹게. 어.
오늘 딱
어.
우리 요 이쁜 사장님이 고, 닭고기도 좀 더 주시고, 맞지? <laughs> 자, 요 치킨집 사장님인데, 요 사장님 우리 오시면 고기도 더 주시고 모시도 서비스로 주시고, 아, 아, 이 뒤, 사장님 뒤통수만 자꾸 <laughs> 야, 우리 사장님 이쁘지요? <laughs> 자, 됐고. 자, <laughs> 자, <laughs> 자, 이제 다 먹, 와, 벌써 다 먹었네. 와, 자, 오늘 잘 먹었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고, 자, 이제 주말에 쉬고, 준규는 주말에 안 쉴 기가, 어? 왜 이래, 입이, 입이 왜 이래 무겁지요?
중년은 바쁘다.
<laughs> 어, 준규 바쁘나? <laughs> 이제 절대 이제 주말에 집에, 집 밖에 나가기 없기. 다 약속하기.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직은 조심해야 될 시기니까 전부 다 이제, 어, 자, 이제 다음 주, 어, 화요일까지 하면 이제 추석 연휴라고 쉬잖아, 그죠?
정신아 완전 상당히 먹으면.
어, 다 화요일까지 열심히 하고. 자, 오늘도 고생들 많았습니다. 자, 성준이, 아, 그, 끌고 먹을 것도 없는데 또 계속 끌고, 끌고 먹고 있네.
아, 아, 네 개 안 듣고.
<laughs> 자, 자, 오늘 성준이 잘 먹었습니다. 예.